사월 이십팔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전도서 삼 장 십이 절 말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이제 제한된 사람의 한계, 이걸 봤잖아요, 이제까지. 사람은 제한된 이해만 가질 뿐이고 거시적인 안목은 갖지 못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로 말미암아 우리는 한계를 느끼게 되는 사람이 생기게 되고 불평이 생기게 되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모든 사람이 다 불평하고 살 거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인생관은 뭐냐? 바로 삶에 만족을 할 줄 아는, 족함을 아는 그런 인생을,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된다 그랬어요. 즉, 자신의 한계를 깨닫는 사람은 이제부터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바로 하나님이 정하신 그 한계 안에서, 그 질서 안에서 현재의 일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야 한다 하는 말씀이에요. 그게 바로 본문 십이 절과 십삼 절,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자, 이게 간단한 얘기가 아니더라고요. 굉장히 깊은 의미가 있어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그런 말씀이에요. 즉, 이게 무슨 소리냐. 솔로몬은 이제 잠깐 인생을 다른 각도에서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었다면 지루하고 공허하고 무익하고 목적이 없었을 인생에 대해서 새로운 의미와 뜻과 소망을 이제 찾게 되는 것이에요. 그게 끝이 아니었다는 거죠, 한계가. 즉 앞에서 이제까지 영원을 지향하는 삶의 모습을 얘기했다면 이제 다시 돌아보면서 현재는 그럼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영원을 지향하지만 현재 삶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오늘도 살아야 되니까. 그것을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네 가지가 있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 첫 번째가 뭐냐? 기뻐하는 능력이에요. 여러분, 기뻐하는 것도 마음대로 할 수 없죠. 기뻐하는 것보다 좋은 건 없어요. 인생의 희망을 가져다 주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오늘 생각해 보세요. 과연 나는 무엇을 기뻐하고 사는가? 그게 한 가지라도 있으면 그 인생은 가치가 있을 수 있다. 두 번째, 사람이 사는 동안에 선을 행할 능력을 주셨다 그랬어요.
즉 그분은 우리에게 이기적인 명성이나 박수갈채를 구하지 않고도 남을 위하여 선을 행할 수 있는 동기도 주시고 수단도 주신다는 거예요. 즉 사랑하는 마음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이 주신 것이에요. 이것을 행함으로써, 이 선을 행함으로써 무슨 결과가 나타납니까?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게 된다는 것이죠. 즉 언제나 베풀 수 있다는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현재 내가 가진 게 없어도 되는 삶을 누릴 수 있어요. 넉넉하게 누릴 수 있어요. 항상 모자라다고 생각하는 사람하고는 차원이 틀리죠. 그게 베푸는 사람의 인생이에요. 그게 행복이란 말이에요. 세 번째 주신 것은 무엇이냐? 먹고 마실 식욕을 주셨다. 이게 또 감사한 거예요. 육적인 거지만 그것도 주신 거예요. 우리 몸이 있으니까. 식욕이 없다는 건 병든 거라 그랬잖아요. 그러므로 배고플 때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하나님은 우리에게 수고함으로 낙을 누릴 능력을 또 주셨어요. 여러분, 이게 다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이걸 알아야지 모든 수고가 기쁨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즉 이렇게 영원을 지향하면서도 현재를 즐길 줄 아는 인생이 헛되지 않은 것이에요. 우리는 오늘 일용할 주신 것도 즐겨야 돼요. 동시에 천국의 은혜도 사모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타난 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단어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하나님의 선물, 여러분 받으셨습니까? 하나님의 선물에는 조건이 없어요. 선물 자체가 그러는 거죠. 일방적인 거예요. 대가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 땅에 살면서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 뭐가 있습니까? 수도 없이 많더라고요. 해와 비를 내리시고 주시는 것, 잠자게 하시는 것, 안식을 주시는 것, 먹고 마시고 입을 것을 주시는 것. 이게 다 선물이에요. 중요한 건 이것을 선물로 생각하고 사느냐. 인생은 감사가 있죠. 또 고생스러울 때도 있지만 그 가운데 낙을 누리게 하시고, 우리에게 때때로 회개케 하시고, 겸손한 마음 갖게 하시고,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성령의 은사를 받게 하시고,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우리에게 독생자를 주셔서 영생을 누리게 하신 것. 이보다 큰 선물이 어디 있습니까? 이걸 알고 사는 사람은 행복할 수 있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은 가만히 보세요. 인간의 노력이나 공로에 의해서 얻은 것이 아니에요. 다 하나님의 일방적이고 주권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선물이죠. 값없이 주신 것. 그니 돌아보세요. 여러분이 얼마나 지금 많은 선물을 누리고 있는가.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 즐기지 못하면 그 인생은 행복하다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장롱 속에 꼭꼭 담겨놓고 쓰지 못하면 그것도 문제죠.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될 물질이 있는데 그것을 감춰놓고 자기 혼자 빼먹고 있으면 그건 절대로 즐거움이 될 수 없는 것이죠. 선물은 누리라고 주신 것이 사랑함으로 감사함으로 누리시기 바랍니다. 즉 내 마음에 따라, 마음가짐에 따라 즐거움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거예요. 항상 쪼들려서 사는 사람도 있어요. 가진 게 있으면서도. 여러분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이 있다는 사실을 믿고 그것이 풍성하다는 사실을 누리며 사시기 바랍니다. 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참 이 말씀도 깊이가 있네요. 하나님이 행하는 것 계속해서 말하고 있죠. 첫째, 그분이 행하시는 것은 뭐라 그랬어요? 영원하다. 영원하다. 영원이라는 것 상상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은 시작이 있고 끝이 있어요. 제한된 것이죠. 그래서 허무하다는 거예요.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겁니다. 이런 세상의 허무함과 대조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는 것이다. 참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이 작정하신 바들, 그가 창조하신 세상, 운행, 섭리하시는 일들, 이게 다 영원한 것이죠. 시편 삼십삼 편 십일 절에 여호와의 뜻은 영원히 서고 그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그랬어요. 또 이사야서 오십일 장 육 절에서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나의 의는 폐하여지지 아니하리라.
성경은 이렇게 곳곳에서 하나님의 영원성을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어떤가? 철저하고 완벽하다. 완전하신 분이니까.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 뜻과 섭리하시는 일에 무엇을 더하거나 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영원에다가 무엇을 더하고 뺄 수가 있겠습니까? 수학적으로도 철학자도 이건 못하는 거죠. 우리는 항상 일을 마치고 나면 아이, 조금만 더 했으면, 혹은 괜히 했다, 이런 말 참 많이 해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죠. 그는 거기에 무엇을 더하거나 뺄 지혜와 힘이 없다. 하나님은 창조주신, 우리 인간은 피조물이죠. 하나님은 전능자시고 사람은 풀과 같은 존재라 그랬어요. 무지하고 무능하다. 하나님 앞에서. 창조주와 피조물의 차이를 깨닫고 인정하는 것. 이것도 지혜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결코 너무 적지도 않아요. 많지도 않아요. 절대로 부족함이 없습니다. 세 번째, 그러므로 사람은 하나님을 참으로 아는 순간 그 앞에 두려워 떨 수밖에 없다 하는 거죠. 그의 전지, 전능하심, 그 섭리 앞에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 아, 이 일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구나. 이렇게 깨닫게 되는 거예요. 제가 자주 말하는 게 있어요. 창조, 크리에이션이라는 단어의 의미 또 얘기합니다. 이 뜻이 뭐라고 했어요? Only God can make out of nothing이에요. 오직 하나님만 무에서 유를 만들 수 있다. 그걸 인정하라는 거예요. 욥기 이십삼 장 십삼 절부터 말해요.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킬까? 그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의 앞에서 떨며 이를 생각하고 그를 두려워하는구나. 우리는 그분 앞에서 경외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즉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인간의 힘으로는 결코 알 수도 없고 변경할 수도 없다 하는 이 표현은 창조주의 위대함 그리고 인간의 한계를 극명하게 대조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인생은 어떤 의미로 고난을 통과한 후의 욥과 같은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 사람은 절대로 신앙이 흔들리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처음에 이 전능자, 이 전도자는 하나님 없는 세계관에서 근본적인 한계에 부딪혀서 좌절하지만 이제는 그 한계도 마음대로 생긴 것이 아니라 그것을 정하신 그분의 뜻과 섭리를 이루어 나가시는 방법이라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인생의 참다운 의미를 다시 한번 알게 돼서 내린 결론이 바로 삼 장 십사 절이에요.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으로 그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이제 깨달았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나오는 과정을 한번 정리하는 의미로 돌아볼게요. 처음에 하나님 없이 모든 것을 생각해 봤죠. 그러나 벽에 부딪혔어요. 그 인간의 한계죠. 지식의 한계. 문제는 그 한계 때문에 인간은 좌절할 수밖에 없다는 것인데, 그러나 그 가운데 새롭게 깨달은 것은 그 한계는 하나님이 우리를 잘 다스리기 위해서 만드신 것이고 아름다운 계획이 있으셔서 그렇게 하셨다 하는 것이죠. 그 여기까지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던 사람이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는 자리까지의 과정이에요. 이것도 참 큰 진보라고 할 수 있죠. 여러분은 어디까지 오셨습니까? 이제 하나님이 인정을 하시죠. 어쨌든 간에. 하나님이 세계를 다스려 나가시되 그 방법으로서 우리 인생의 한계라는 것을 두셨고, 자연에도 법칙과 질서와 한계를 두셨고, 또 한 단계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그대로를 우리는 다 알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아름답게 때를 따라 그분이 이루어 가신다 하는 사실이죠. 이걸 믿는 거죠. 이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이 전도자는 이제까지 하나님 없이 생각하다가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고 그분의 뜻을 더 깊이 생각하는 자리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성숙된 거죠. 영적으로 다 성숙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제를 우리에게 한번 적용해 보세요. 여러분의 가정이나 국가의 문제나 혹은 생활상의 여러 가지 문제나 내가 처한 상황에서 부딪히는 한계라는 게 있잖아요. 참 답답하게 여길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 없이 생각할 때 그렇다는 거죠. 그러나 이걸 뒤집어 놓고 한번 생각해 보면 그런 한계, 그 답답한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려놓게 하시는 거예요. 다스리시는 거죠. 우리의 생각을 고치시는 것이죠. 즉, 내가 아무리 해도 이룰 수 없는 일들을 통해서 내 자신의 한계를 깨닫게 되면 내가 겸손해지게 만드시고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라 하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이걸 고백을 누가 하는 거예요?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이 아닌 솔로몬의 입에서 나온 고백 아닙니까? 그는 지혜가 최고로 많고 누릴 수 있는 것을 다 경험해 본 사람. 그 사람이 이런 고백을 했다는 거예요. 인정해야죠. 그러니까 하물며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우리는 항상 하늘의 관점에서 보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성경을 보는 것도 물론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의 종교들이라는 게 다 인간의 한계를 초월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고 철학자들도 그래요. 끝을 가보려고 하는 거죠. 그러나 이건 결론이 안 나는 거예요. 기독교는 뭘 가르칩니까? 현실 도피가 하려는 거 아니에요. 그 한계에 대해서 새로운 시각을 보여주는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려 나가시는 방법이라고 믿는 것이죠. 물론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을 때는 불가능한 이야기일 수가 있겠죠. 즉, 내가 부딪히는 한계에 대해서 원망하거나 좌절하거나 낙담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는 방법이라고 믿는다는 것 자체가 은혜예요. 그러나 믿을 때 오히려 그 한계로 인하여 감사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점점 점점 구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성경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그렇게 보라 그래도 안 본다니까요. 동일한 사건을 놓고 신자와 불신자는 정반대 해석을 내릴 수밖에 없어요. 정반대의 행동을 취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인은 어떤 처절한 한계에 부딪힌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기 때문 아닙니까? 가장 기본적인 이유죠. 하나님의 크신 배려 속에 계획과 그의 간섭을 믿고 인정하세요.
그 한계, 좌절을 아픔과 한숨으로만 끝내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더 깊은 자리로 한 발자국 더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항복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자는 헛되고 헛되다는 세상에서의 좌절에서 출발했지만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분이 때에 따라 아름답게 하신다는 그분의 뜻과 섭리 안에서 큰 기쁨과 감사를 바라는 찬송으로 전도서의 이 차적인 결론을 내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위치에 있던 하나님은 계십니다. 방향을 그분께 돌릴 때 새로운 길이 열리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것들이 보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허락하신 것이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인생은 답답하고 괴로울 뿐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알아갈수록 우리 부딪히는 벽에서 뒤를 돌아 위를 보며 하나님이 주실 것을 소망할 때 이미 받은 것들을 우리가 알게 되고 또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이라는 깨닫게 되고 그것을 누리면서 하나님이 부여하신 것들을 점점 점점 크게 넓혀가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의 벽에 부딪힐 때마다 좌절하지 말게 하시고 낙심하지 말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는 소망의 하나님임을 꼭 믿고 붙잡아 그 어려움에서 일어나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주께 맡기며 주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